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신문은 일면 탑기사로 어제 이 시간 저희 USKN 방송을 통해 상세히 전해드렸던 코로나19 관련해 TRUMP 대통령이 가진 기자회견 소식을 일면 탑기사로 다뤘습니다. 네, 신문 상단 오른쪽 옆으로 이 코로나19 관련해 중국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중국 수도 베이징은 확진자 수가 수일째 더 나오지 않는 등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는 기사 제목입니다. 하지만 기사를 보면 이제 문제는 세계 각국에서 주문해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수많은 상품들을 생산해야 되는 공장들. 하지만 중국 지도부가 검역 제한을 언제쯤 완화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중국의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심각해지면서 중국 지도부가 검역 제한을 언제 완화할 것인가 이 결정에 직면해 있는데요. 기업 경영진 등 일부는 공장 재개를 위해 규정을 간소화하고 봉쇄된 도시의 사람들과 물자의 이동을 허가해야 된다라고 점점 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코로나19과 관련해 제재 완화가 자칫 감염의 재발을 초래할 수 있으며 코로나19 사태를 더더욱 장기화시켜 경제적인 타격 또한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인들은 시진핑 주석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음과 동시에 중국 경제를 성장 궤도에 올려놓으라는 불가능을 요구하고 있다며 불만까지 토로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신문 하단 보겠습니다. 신문 하단 오른편에 2020 대선 관련 소식이 게재됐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예비선거를 앞두고 조 바이든 후보가 민주당의 거물로부터 지지를 받는 등 현재 약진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지 보겠습니다. 일면 탑소식으로 시리아에서의 전투가 격화되면서 이 난민 생활을 하고 있는 시리아 어린이들의 참상을 전했습니다. 네, 어제도 시리아 정부군의 공격으로 어린이 6명을 포함해 민간인 20여 명 이상이 숨졌는데요. 이 시간에도 잠잘 곳이 없는 수만여 명의 피난민들의 생사의 갈림길에 놓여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신문 바로 옆으로는 어제 TRUMP 대통령의 코로나19 관련 기자회견 소식을 또 다뤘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중국 내 생산라인 차질로 전 세계 경제에 먹구름이 끼었다라는 경제 관련 소식을 전했지만요. 이곳 워싱턴 포스트지는 이번 코로나19으로 직격탄을 맞은 항공업계와 여행업계 소식을 주로 다뤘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내 빠른 확산으로 우려되는 유럽 상황도 함께 전했는데요. 잠시 뒤 코로나19 관련 소식에서 좀 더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신문 하단 왼쪽 보겠습니다. 연방 이민단속국 ICE가 메릴랜드주 내 운전면허 데이터 통솔권을 손에 쥐다라는 기사 제목인데요. 메릴랜드는 지난 2013년 이 동부 지역에서 최초로 주정부가 연방 지침을 무시하고 불법 이민자들이 법적 지위의 증명 없이 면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허용한 바 있습니다. 이에 메릴랜드주 전역에 걸쳐 약 27만 5천 개에 달하는 면허가 발급됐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미 이민세관단속국 ICE가 주정부와 법원의 승인을 받지 않고 메릴랜드주 운전면허 사진에 대한 얼굴 인식 검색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네, 메릴랜드주 사법부의 한 고위 관리에 따르면 지난 2018년부터 연방이민단속국 ICE 관계자들이 메릴랜드주 운전면허 데이터베이스에서 약 100여 건 이상의 검색을 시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문제는 유타주, 버몬트, 워싱턴주 등 타주에서 이 ICE가 운전면허증 데이터베이스 사용을 위해서는 주정부에게 사용 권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에 반해 메릴랜드주는 외부의 승인 없이 ICE 측이 독립적으로 검색이 가능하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관련자들은 ICE가 영장이 없어도 데이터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한 것은 이민자들의 신뢰에 대한 배신이라는 비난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게재됐습니다. LA타임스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로 다가온 캘리포니아주 예비선거 관련 소식을 일면 탑 소식으로 다뤘는데요. 비단 캘리포니아뿐만 아니죠. 현재 미 전국적으로 민주당은 올 2020년 대선 기간 매우 복잡한 상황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문가들에 따르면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막기 위해서는 단결만이 그 길이라고 하지만 최근 민주당의 행보는 이와 전혀 반대라는 지적입니다. 지난 수십여 년 동안 샌프란시스코에서 그래왔듯이 민주당이 현재 파벌로 분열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LA타임스는 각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는 이들을 조명하며 민주당이 현재 분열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유권자들이라 할지라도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막기 위해 어떤 민주당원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최종적으로 된다고 하더라도 그에게 투표하겠다는 유권자들의 입장도 함께 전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신문 상단 오른편으로 역시 TRUMP 대통령이 미국 내 상황은 괜찮다라며 어제 코로나19 관련 기자회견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바로 밑으로 한국 내 코로나19 관련 소식도 함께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문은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 시작된 집단 감염으로 한국 전역, 이젠 서울까지 뚫렸다라는 소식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감염자들에게 번호를 붙여 감염자들의 동선을 파악해 이를 대중에게 공개하는 등 한국 정부의 대응책에 보다 초점을 맞춰 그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어지는 코로나19 업데이트 잠시 뒤 정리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늘 미국 내 주요 신문들 일면 기사 종합이었습니다.